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한원리 정원이 아름다운 집. 이 마을에서는 별장으로 소문이 났습니다. 사시사철 꽃이 피는 집 매매를 소개합니다. 대지 사백육십 평, 건평 육십삼 평, 벽돌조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사용 승인됐고요. 본물건 맞은편에는요, 매도자님께서 제주특별자치도에 백육십 평 임대 중이신데요. 나중에 사업상 주차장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원리 리사무소, 한경 하나로마트, 신창초등학교 한경면사무소, 용당 리사무소, 조수 삼거리, 조수리, 판포리, 제주공항으로부터 차량으로 오십 분 걸립니다. 아, 주위에 꽃들이 아주 가득 찼습니다. 자, 여기에 향나무, 이게 맞죠? 이거 향나무 그 이십 년 전에 얼마 주고 한 거죠, 이게?
응. 육십오만 원씩 하나.
아, 그러죠. 예, 예. 여기에 지금 이 들어오자마자 목련나무가 있습니다.
이건 삼십만 원 두 개.
두 개, 백목련이 세 개. 그러면 봄 되면 아주 난리 나네.
네.
어, 근데, 어, 제가 이렇게 잠깐 말을 들었는데, 여기 지나가는 사람이 뭐 스몰 웨딩 한다고 빌려달라고요?
네. 예.
예, 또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카페 한다고 그랬죠?
사백만 원씩.
아, <laughs> 카페를 할 테니 빌려달라고는 그런 겁니다. 여기가 사백육십 평인데요. 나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거 석류나무.
청년나무.
그리고
이건
정원이 아름다운 집. 아름다워도 아주 보통 아름다운 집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까지 촬영한 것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집입니다.
저기 바이설 심은 거.
야, 아, 여기는, 예, 어,
우리는 바이설, 이건 다육이.
다육이 아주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이설,
어, 이게 저 백일홍 같은데요?
목백이랑.
목백일홍. 예, 환상입니다. 네. 아주 조그마한 분지에도 이렇게 신경을 썼습니다.
저기도 분깡나무도 있고.
아, 어디 분깡나무? 아, 예. 아주, 예. 아, 일단 지나가겠습니다. 우리 사, 사모님께서 아주 뭐 이렇게 자랑을 막 하고 싶은데, 아, 이 나무는 어떤 나무입니까, 이게?
먼나무.
아, 먼 나무인데 아주 굉장하네요. 예. 네. 어, 제가 볼 때는요, 이것을 매입하셔서 꼭 사시는다 이런 것보다는, 어, 영업으로 해서 아까 말한 대로 스몰 웨딩, 또 카페, 아주 최고의, 아, 아, 가치 있는 그런, 음, 집이 되겠습니다. 야, 뭐
여기.
아, 여기도 있고요. 아, 예. 요 집 전체가 예술입니다, 지금. 네. 아, 이거 봐라. 이거는 가져가서 이건 다 드려야지. 그래서 이거, 오, 이건 뭐, 어이구, 이건 몇백 년 된 것 같은데, 이게? 야,
동백나무도 몇백 년 된 거.
지금 이거, 오, 이 나무들 있죠?
코끼리. 그 코끼리야, 완전.
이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코끼리야.
이게, 이게 코끼리? 어떤 게? 이게, 이게, 오, 코끼리네, 이게. 아, 예. 자.
이게, 이게 몇백 년 된 동백나무.
아, 이게, 어, 몇백 년 동백나무. 자, 오늘 제가 그 이 자연 위주로 보여줬는데요. 어, 건물보다도 이 정원의 가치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다가 스몰 웨딩을 한다? 어, 또 아니면 카페를 낸다? 그러면 주차를 어디다가 해요?
주차는 건너편에 있어요. 아니.
아, 건너편에? 어, 그냥 줄 수 있습니까, 이거?
네.
어, 어떻게?
빌려드리죠.
아, 아, 여러분이 만약에 이걸 그 영업하신 분이 했을 경우에 이 본토지 맞은편에가 몇 평이죠?
백사십 평.
백사십 평 국유지가 있답니다. 그죠? 국유지를 일 년에 얼마씩?
오만 원.
오만 원입니다. 이 그걸 오만 원 일 년에 그것만 하면은 이렇게 인수해 줄 수 있답니다.
오만 팔천 원.
그래서 영업은 완전히 할 수 있도록 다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 뭐 어떻게 설명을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또 자랑할 거 있습니까?
이것도 또 피는 나무.
아, 이게 이건 복숭아 같은데?
난경화.
난경화? 아, 예. 자, 지금 이건 뭡니까, 사모님?
느릅나무.
뭐?
느릅나무.
느릅나무. 네. 그 당시에 어, 지금 십팔 년 전인데 처음에 지을 때에 에, 종은수를 얼마치 샀었어요?
삼천만 원.
삼천만 원치 그 당시에. 지금부터 십팔 년 전에. 야, 왜 이런 집이 가능하냐면요, 우리 사장님께서 건축업을 하세요. 그러셔가지고 아주 별장, 이 한원리에서는 별장으로, 어, 별장집, 예?
별장집, 지금도 별장집.
아, 지금도 이 근처에서 별장집 하면 이 집을 에, 말씀하신답니다. 자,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거실 엄청나 크네요. 야, 거실이 엄청 큽니다. 네, 거실.
십오 평.
거실?
십오 평.
거실이 십오 평. 예. 그냥 전체 받고 그냥 자, 전체 보면서 안쪽부터 보겠습니다. 네, 안쪽에 첫 번째 방.
모자를 치워.
네.
첫 번째 방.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아이고, 수납 공간. 아, 지금 <laughs> 아, 주방이요. 세탁실, 뭐 건조기 있는데 엄청나게 큽니다. 아,
냉장고가 네 개.
냉장고가 네 개. 아, 십팔 년 전에 이렇게 큰 집이 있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laughs> 별장에 산다고 그러지.
별장에 산다고 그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정주영,
예. 정주영 씨네 집보다 좋다.
아, 정주영 씨 집보다 좋다고 소문난 집이었습니다. 자, 지금 주방을 봤고요. 자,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거기는 아직 침대 그런 거 정리를 안 했어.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여기도 방이 굉장히 큽니다. 약간 직사각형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여기도 욕실입니다. 아, 엄청나게 큽니다. <laughs> 이거 이 미터, 오 미터. 그리고 세 번째 방.
기도실.
자, 붙박이장 있고요.
기도, 기도실.
아, 여기가 기도실. 아, 방이 네 개가 되겠습니다. 예. 아, 제가 어, 지금 십팔 년 전에 지은 집치고는요, 아, 깨끗하니 아주 그, 어, 엄청나게 웅장하고 큽니다. 아, 지금 뭐, 저, 저, 우리 사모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주영 집보다 더 아름답다고 하는데, 에, 그 당시에 지금부터, 어, 십팔 년 전에 지었을 때는 이런 집이 내가 제주도에서 아주 손꼽히는 그런 집이었다고 그럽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만약에 이걸 저는 그, 어, 이거를 살, 이렇게 사시는 것도 중요, 중요하지만 저는 사업하실 분한테 적극적으로 봅니다. 왜냐? 지금 보다시피 스몰 웨딩을 하고자 해서 빌리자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분들은 지금 카페 할 테니까 빌려달라는 사람이 있었고, 일단은 기반적인 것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에, 이 집 내부를 구조를 해가지고 영업 공간으로 특별히 제가 추천합니다. 스몰 웨딩, 어, 이렇게 야외 결혼식장 진짜 끝내주겠는데, 이게? 그죠? 어,
여기 상놈은 한 이백 명도 안 지.
그렇지. 그리고 저 밖에다가 주차장이 백 몇 평?
백사십.
백사십 평. 예. 아.
정원이 아름다운 집, 주차장이 완비된 집, 그러면은 아주 목련꽃이 아주 만발하는 집이 되겠죠. 그리고 사시사철 꽃이 끊이지 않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동백꽃도 그렇고.
네, 동백꽃도 피게 되고요. 네.
동백으로 수벽을 쳤어요.
예?
동백으로 울타리를 치고.
아, 그리고 울타리는 아, 동백으로 아주 울타리를 다 쳤습니다. 아, 저는 어, 주택 별장집도 좋지만은 아, 영업 공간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단풍나무도 몇백 년 된 건데 <laughs> 이렇게 굵어요.
어, 단풍나무가 몇백 년 됐다고? 네, 지금 여기 옥상입니다. 옥상에 보니까요, 저 멀리에 바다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일 층뿐만 아니라 이 층에 이렇게 그 원벽이 있죠? 이걸 가지고 이렇게 재버리고 차라리 투명 방화벽으로 하던가 아니면은 이거를 높여서 어, 바다 조망과, 여기가 높거든요. 제주도 서쪽에 숲 조망을 볼 수 있는 그런 카페, 이 층의 야외 카페로도 아주 훌륭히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한라산과 바다 조망과 내려다보는 파란 숲이 아주 뛰어나게 아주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옥상 공간도 이용하시면 어, 너무 좋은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런
야, 바위에 있는 다육이
다 이렇게.
환상입니다.
오렌지 나무도 있어요.
아, 아, 이런 귀한 나무, 귀한 돌 어디서 가져왔어요, 이거. 와. 취미가 이게 다육이면서도 돌 수집가신 것 같아요. 아, 오, 이런 것도 있네. 예. 아, 이 다육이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예, 아, 희귀한 다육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예. 아, 희귀묘묘한 돌과 또 다육이, 아, 이것까지 다 포함입니다. 네.
그러니까